자, 거기 31쪽에 우리 로그의 정의는 자, 지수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그러니까 로그 이렇게 31쪽에 이제 모두 루트 3에 a는 4예요. 이렇게 돼 있고 로그 8분의 1의 2는 b예요 라고 했을 때, 자, 여기 있는 얘네들은 여기 우변에 있는 게 다 뭐냐면 지수예요, 지수. 우리 로그는 지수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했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나타내는 표현 자체가 도입이 된 이유는 이제 지수 자리에 어떤 실수든지 다 때려 넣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실수를 표현하기 위한 기호로서 이런 걸 쓰는 건데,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거듭제곱으로 읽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읽는 순서예요. 루트 3의 4제곱은 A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원래 기호의 뜻이 내가 A의 어떤 양수의 x제곱한 게 b야. 그러면 이걸 로그로 바꾸면 로그 a의 b는 x야. 즉 지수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이야기했던 거니까, 자, 이런 방향으로 읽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a라는 진수는 우리가 이제 저기 로그 뒤에 여기 이 자리에 오는 거를 진수로 하기로 했죠. 그래서 루트 3의 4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8분의 1의 b제곱은 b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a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텐데 그냥 3의 제곱인 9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2의 마이너스 3b제곱으로 고쳐서 이제 여기 있는 우변과 비교를 해보시면 1이 돼야 되니까 b가 마이너스 3분이 나오겠죠? 뭐 이렇게 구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자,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서 거듭제곱화해서 이제 풀어주라는 게 이제 좀 첫 번째고요. 자, 그래서 이제 대표 2번을 보시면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자, 그럼 우리가 이런 걸 이용해서 로그 A의 B가 X입니다 라고 한다고 했고, 자, 우리가 이제 X에 어떤 실수든지 다 지수 자리에 올 수 있다고 우리가 지수단에서 다뤘을 때 가정한 거는 밑에 해당하는 수가 0이거든요. 그럼 반드시 양수의 거듭제곱이면 요놈도 그 거듭제곱의 결과인 진수도 반드시 양수가 돼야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로그가 좀 실수로서의 의미가 있으려면 a는 일단 0이 아니어야 되겠다. 자, 즉 0이 아닌 것뿐만 아니라 0보다 커야 되겠다. 자, 그리고 밑이 1인 거는 우리 1의 거듭제곱은 항상 1이기 때문에 x의 어떤 수가 오더라도 우리가 다 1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b 같은 거를 이제 여기는 이제 x 같은 거를 하나로 딱 규정해서 나타내려고 기호를 쓰는 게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a는 1이 아니다. 자, 그리고 진수의 b는 0이어야 된다. 자, 이게 로그의 성립 조건이라고 우리 기본 개념에서 이야기를 했고, 이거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x가 뭐가 되든지 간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에 대하여는 거죠. 모든 실수의 x에 대하여 저 로그가 실수로서의 의미가 있으려면, 즉 정의가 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으니까 밑에 오는 a와 진수 자리에 있는 a가 다 어떤 애들이어야 되냐면 여기는 밑에 있는 a는 0보다는 커야 되겠고 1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진수 자리에 오는 이 가로에 대한 x에 대한 2차식은요 반드시 양수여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놈은 자, 항상 x에 대해서 모든 x에 대해서 0보다 커야 되는 식이에요. 절대 부등식이 되는 거죠. 근데 x에 대한 2차식이 절대 부등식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보통 두 가지 방법 썼었죠. 판별식 내지는 최소값을 구해서 최소값이 0보다 크다는 쪽으로 부등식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판별식을 쓰는 풀이를 이제 이용하면 여기 a제곱 둘이 곱해서 4배, 4배 해주시고요. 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판별식이니까? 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제 a를 이용한 식이 0보다 클 수가 있는 거고, 자, 우리가 그냥 평범한 수학상 문제면 a가 0보다 크다라는 것도 따로 적으셔야 되는데 이미 진수에서 a가 0보다 크다는 게 정의가 됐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a의 범위를 이제 2차 부등식으로 구하셔요. 자, 그럼 이제 a가 4보다는 작고 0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미 0보다 큰 거는 덜어 있는데 이 안에는 a가 1이 포함되어 있겠죠. 자, 그거를 제외를 해서 쓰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서술형 답으로 적어라 라고 하면은 반드시 이 중간에 들어있는 1을 제외를 해야 되므로 만약에 서술형이었다 라고 하면 답을 이렇게 끝맺음을 해주셔야 돼요. 1이 비어있게 1을 이렇게 끊어놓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적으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얘 답을 이런 서술형으로 적어라 라고 했으면 여기 정수 조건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는 2, 3만 더해서 합치면 끝나거든요. 원래 문제 답은 이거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이 문제가 그냥 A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였으면 답을 이렇게 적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표 이거는 정수 A의 합이니까 저게 답은 아니에요. 이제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로그의 성질 이제 이런 거를 지나고 나면 다 이제 뭐 하는 거냐면 로그 가지고 계산하는 거예요, 계산. 자, 그래서 이제 그 로그 가지고 계산할 때 계산 성질들 뭐가 있었냐? 이제 그거를 증명하는 파트가 33쪽인 거고요. 자, 일단 계산 성질 쓰고 거기 있는 증명 과정 좀 볼게요. 자, 계산 성질은 크게 일단 기본적인 거는 이제 밑변환까지만 조금 이야기할게요. 원래는 좀 내가 개념 정리하면 보통 9가지를 좀 정리하는데 여기서는 6가지만 좀 하도록 하죠. 자, 로그의 합은요.
로그의 합은 밑이 같은 로그일 때요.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 이런 게 있었고요. 로그의 차는요. 즉 지수끼리 빼는 거는 진수끼리 나눴을 때 그 상황이 발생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이제 식은 이제 요거였죠? 자, 계산 성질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로그 A의 1, 0 이렇게 되는 거. 자, 로그 A의 A는 자, A가 A가 되기 위한 지수는 자기 자신이니까 1제곱 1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자, 여기서 A의 B제곱에다가 뭐라고 쓸까요? 여기에 B제곱을 쓰지 않겠습니다. 자, A m제곱에 B의 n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는 m과 n이 로그의 계수가 된다고 해서 이렇게 쓰겠고, 특히나 여기는 A 자리에 오는 지수가 1이라고 하면은 그냥 여기는 이제 앞에 오는 계수는 그냥 정수 계수가 되겠죠? m이 1이면. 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이제 밑변환에 대한 식인데, 자, 로그 A의 B는 우리가 밑을 통일해서 문제를 계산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자, 이렇게 C의 A, 로그 C의 B 이렇게 자, 고쳐서 이제 계산했던 성질들이 있었고요. 여섯 번째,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써드릴게요. 나머지 디테일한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문제들 더 풀이해주면서 이야기할게요. 자, 로그 A의 B는 로그 밑과 진수끼리 서로 자리를 바꿨을 때 로그인 로그 B의 A와 역수관계. 자, 이 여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물론 책에도 정리가 다 있어요. 자, 거기 30쪽에도 다 한 방에 적혀져 있기는 하니까 틈틈이 참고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여섯 가지만 이제 조금 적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걸 이용해서 증명도 하고 계산 성질 증명도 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대표 4, 5번까지 이제 좀 풀어보는 걸 이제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우리가 로그 A의 Q제곱 거기 대표 3번인데, 자, 증명 과정을 좀 읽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는 성질을 이용해서 자, 지금 뭘 이제 증명하라고 싶으냐면 로그 A의 Y분의 X, 즉 진수끼리 나눴더니 로그의 뺄셈이 됩니다 라는 거를 증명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우리가 자, 지금 A의 P제곱이 지금 X고 A의 Q제곱이 Y라고 가정하고 지금 문제에서는 이제 증명 과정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증명이에요.
자, 이렇게 가정하고 놓고 이제 풀라고 시키면은, 자, 그러면은, 아, 좀 거꾸로구나. 지금 여기를 이제 P하고 A라고 가정해놨구나. 좀 쓰는 순서가 거꾸로 됐네요. 이제 문제에서 맞춰서 하다 보니까. 자, 그럼 이제 A P제곱이 X고 A의 Q제곱이 Y다라고 하는 게 각각 가하고 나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당연히 A 빼기 A의 P 빼기 Q제곱은 자, 이렇게 거듭제곱끼리 나눈 결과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뭐가 될 거냐? Y분의 X가 될 거다. 자, 그러면 이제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자, A의 P-Q제곱이라는 거듭제곱을 했을 때 요 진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의 관계를 보고 로그의 정의로 돌리는 거지. 자, 그러니까 A의 요놈 제곱이 A의 요놈 제곱이 Y분의 X입니다. 자, 그러니까 로그 A의 Y분의 X는 P와 Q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적히는 거죠. 그래서 P와 Q 대신에 N의 N을 꽂아 쓴 게 요놈이니까 로그의 진수끼리의 나눗셈은 로그끼리의 뺄셈이다 라는 식으로 설명을 한 거예요. 뭐 가나다에 있는 건 다 조금 설명을 드렸고 여기가 좀 다겠죠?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보통 증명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계산 성질을 먼저 보고 계산을 한 다음에 이런 거 보셔야 그 다음에 조금 이해가 가능할 텐데, 거기도 똑같이 증명을 해보시고요. 거기 유제 3-3은 XY라고 돼 있잖아요. 첫 번째 줄에 유제 3-3의 첫째 줄에 XY라고 돼 있는 거 보이죠? 그 MN으로 고쳐주세요. 좀 오타예요. 자, 그래서 이제 대표 4, 5번은 조금 빠르게 보고 오늘 좀 마무리 할 텐데, 자, 그러면은 대표 유형 4 같은 경우는요, 거기 있는 4번 스타일이 다 비슷한데, 자, 밑이 같은 로그를 싹 다 더하고 있죠? 진수끼리 뭐 해야 될까요? 곱해야겠죠? 그럼 진수끼리 곱하기 전에 먼저 거기 보이는 1 더하기 1분의 1, 1 더하기 2분의 1 이딴 것들을 다 통분해서 계산해 놓습니다. 그 1 더하기 2분의 1은 이제 1분의 2라고 쓰죠? 1분의 2라고 쓰고요. 거기 뒤에 있는 1 더하기 2분의 1은 2분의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겠죠? 자, 지금 어차피 우리가 지금 상용 로그의 존재는 알고 있으니까 로그 10은 로그 10짜리가 나오면 이제 칠판에서는 생략할게요. 어차피 상용 로그가 뭔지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한 번 배웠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수에 해당이 되는 분수식을요, 다 계산해서 이렇게 적어버리면, 자, 이렇게 식이 변하면서 로그 얼마까지 나오냐면, 50분의 51까지 나올 텐데요. 그러면 내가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수들을 다 곱하겠죠. 그럼 곱하면은 이렇게 날아가는 거 맞을까요? 그러면 로그 1분의 51 이렇게만 남을까?
자, 어차피 진수끼리 곱할 거니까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로그 10에 51 이렇게 답지에는 적혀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전혀 틀린 게 아니겠죠? 뭐 이런 식의 계산들을 하라는 얘기고요. 자, 대표 5번은 전형적으로 자, 역수관계를 이용해 문제를 풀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두 번째, 이제 첫 번째 배울 때 이제 계산 성질들이 조금 이용하는 거에, 계산 성질을 이용하는 거에 좀 익숙해졌다면 이제 이런 문제들까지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좀 어려운 거 아마 뒷부분, 후반 부분이 좀 어려울 텐데, 자, 이렇게 돼 있고 우리가 밑이 다 달라요. 2, 3으로 다 다르죠. 그런데 진수는 다 x로 똑같죠. 그러면 내가 여기는 밑과 진수 자리를 바꾸고 싶으셔야 돼요. 이럴 때는 모양 보자마자. 그럼 이제 이렇게 x하고 이 자리를 바꿔주면 다 밑이 x로 돌아가면서 역수관계니까 분수식이 다 이런 꼴로 적히는 거 아니요? 이렇게. 자, 밑과 진수 자리를 바꾸면서 역수를 취해주니까 이런 꼴로 바뀌겠죠? 이게 모양 바꾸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밑이 다 같아지게. 그럼 진수끼리 뭐 하면 돼? 곱하면 되죠? 그럼 로그 x에 30이겠죠? 다 곱할 거예요. 그럼 이게 문제에서 말하는 a 값이에요. 이걸 다시 또 역수를 취한 게 우변이잖아요. 로그 ax분의 1. 그렇죠? 그래서 이 우변까지 한꺼번에 뭐 역수를 취했다고 하면 바로 알아볼 거고요. 자, 이렇게까지만 좀 계산을 해오자.